오늘은 민경훈 교수님 뵈러 왔습니다. 민경훈 교수님, 뭐 제가 설명을 뭐 더 안 드려도 한 십여 년 전에 이미 학회장을 하셨고 우리 학회의 지도적인 입장에 계신 교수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교수님 오늘 무슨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네, 네.
음악교육계에 어, 제가 지금까지 겪었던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어, 몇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네, 네, 네.
어, 예. 어, 저는 이제 그 독일에서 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우선 일단 그 외대, 어, 외대의 그 음악 정신을 좀 우리들이 좀 음악 교육하는 사람들이 좀 먼저 좀 알고 음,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네.
음, 우선 그 외대는 그 세 가지 철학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 소통, 어, 개방, 봉사 세 가지 차원에서 음악 교육이 접근을 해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뒤에 학교 안에서 미적 체험, 여러 가지 개념적 요소도 가르치고 또 여러 가지 경험 활동도 하고 또 창조적 활동도 창의적 활동도 하고 그렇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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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어, 여러 가지를 통합할 수 있는 통합적 활동도 이러한 것들이 그 뒤 이면에서 행해져야 되고, 그러나 근본적으로 가져야 할 우리들이 그 생각해야 할 철학은 전 외대에서 찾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음, 먼저 소통이라는 것은요, 인간과 인간 사이의 어, 고립, 음, 지금 이 고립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소통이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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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어, 그래서 외대는 그걸 실현했습니다.
음.
그래서 사 차 산업 시대에 더 요구되는 것은 하나의 에이아이나 이런 그 기계적인 방식은 기술이고 방식이지만, 음, 우선 인간성 회복이라는 차원에서 소통, 어, 요것을 우리 음악 교육하는 사람들이 먼저 알아줬으면 좋겠고, 두 번째 아까 이야기했지만 이제 개방적인 그런 음악 활동은 모든 신분 차이 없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그 음악 교육이 되어야 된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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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음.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생활음악이라는 그러한 그 개념 하에서 생활음악이라서 누구나가 다 음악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음.
하고 싶은 사람은 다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음.
이런 차원에서 좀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봉사.
음, 세 번째는 봉사인데, 이것은 우리 학교에서 특히 중요시 할 이야기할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네, 네. 네.
그 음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밖에 나가서 아니면 학교 안에서도 서로 소외된 자들을, 그리고 좀, 어, 어려운 자들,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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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나가서 얼마든지 그 음악적으로 활동을 통해서 도와줄 수 있는 역할, 어, 어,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또 같이 오케스트라도 할 수 있는 역할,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서 같이 하나가 되고 또 내 정체성을 탁 찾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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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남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그 활동들이, 세 가지 활동들이 우선 궁극적으로 먼저 앞에 어, 내세워져서 어, 철학으로, 하나의 철학으로서 자기들이 의식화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악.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음. 음.
네.
그럼 우리 학회원님들에게 이렇게 부탁드리는 당부의 말씀은 외대를 좀 데리고 와 오셨지만, 예, 일단 외대가 생각하고 있는 그 세 가지, 예, 소통하고 개방되고 봉사하는, 예, 요런 철학으로 같이 잘 가보자.
그렇습니다. 어. 철학, 봉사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요. 어, 내년에는 또 우리 그 학회에 또 좋은 일들이 많아서, 네, 그런 일들도 같이 만들어 보자. 뭐 이런.
좋죠. 어, 어, 합창, 합주, 어, 이 운동 일어나야 됩니다.
<laughs> 네, 네. 아, 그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시고, 네.
어, 필요하죠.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